자, 오늘은 일육삼 안에 자야그로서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쌀에 대해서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어, 이 핑크 대만 쌀이 다 나갔네요. 큰 사이즈가.
엄마 여기서는
어, 어제 말했던 요즘 꽂혀있는 태국 쌀. 이게 보시면 음, 조금 길쭉한 건데 엄청 뭐 엄청 길쭉하진 않고 이제 중간 사이즈 정도로 길쭉한? 근데 상당히 맛있어요. 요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거는 요거 자스민. 자스민 이 향이 싫어가지고 또 안 먹는 사람도 많은데 전 개인적으로 자스민이 또 먹고 싶을 때가 있어가지고 또 한 번씩 사가지고 먹는. 요거는 이제 스몰 쌀 같은 건데 미국 쌀인 것 같아. 미국에서 수입을 해온 것 같아. 보니까 이름이 뭐 캘리포니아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요거 한번 안 먹어봐서 한번 먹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오늘 추천 과자는 요거 콥스컵. 요거가 음, 호주에서 왔습니다. 여기가 호주가 근처이기 때문에 호주 과자가 수입이 많이 되는데 한국보단 좀 저렴한 편인 어, sour cream and chive. 이거 이 chive가 부추, 부추, 쪽파 뭐 이런 종류인 것 같아요. 예, 예. 이렇게 보기에는 쪽파인데 찾아봤더니 부추라고 써 있더라고요. 어, 얘는 이렇게 보면 좀 두께가 좀 있죠. 그리고 상당히 어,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좀 짭조름한 아이인데 맛있습니다. 자, 개인적으로 저는 요 위트빅스를 좋아해요. 어, 근데 이것만 먹기엔 좀 밋밋하니까 요거, 요거 같이 섞어서 우유에다 같이 말아 먹을 때 있고, 저희 아들은 이제 꿀에다가 그릭 요거트에다가 요거 한 스푼 넣어서 주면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일본 거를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, 어, 워낙에 여기가 이제 일본 식품 종류가 상당히 종류가 많아가지고 눈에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한두 개 가끔 와서 생각날 때쯤 되면 하나씩 사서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마트 가면 꼭 한 봉지씩 들고 오는 요거 너무 맛있습니다. 음. 어, 요 웨하스는 한국의 이 또 식감이 좀 많이 다른 웨하스라고 해야 되나? 좀 더 두껍고 폭신폭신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달지 않고, 어, 좋습니다. 맛있어요. 그래서 가끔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사오는 거. 이건 우리 둘째 아들이 정말 좋아하는 미니 칩 모어. 음, 요거 진짜 쪼만해가지고 한 봉지씩 딱딱 꺼내서 먹기 좋아서 학교 가져갈 때 이거 하나씩 간식으로 넣어주거든요. 음, 너무 좋아요. 가격도 싸고. 음, 요것은 저희 이제 아들들이 좋아하는 주스인데 어, 되게 작죠. 사이즈가 작아서 어, 주스를 안 먹일 순 없고 그냥 먹이자니 너무 많이 주는 건 또 싫었을 때 요것도 하나씩 들고 가면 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가져가면 딱 적당한 슬러시로 딱 남더라고요, 애들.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. 어, 계란은 이 나라에서 깐풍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? 깐풍이 유정란 뭐 이런 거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계란은 깐풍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현지 친구들한테 들어가지고 꼭 가져올 때는 꼭 깐풍 계란 사가지고 옵니다.